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산상수훈의 가르침 중에서 기도를 가르쳐 주신 내용이지요. 근데 주님께서 이 기도를 가르치시기 전에 이렇게 기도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기도 두 가지 유형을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위선적인 기도였지요. 두 번째는 이방인들의 기도, 중언부언하는 기도, 이런 기도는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즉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는 하지 말고, 또 중언부언하는 기도, 이방인들이 주로 그렇게 하지요. 이방인들은 기도를 하는 이유가 자신의 욕망을 어떤 어, 힘, 신적인 존재, 신적인 어떤 힘에 의해서 그 욕망이 달성되기를, 응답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기도를 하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들은 그 신적인 존재에게 어떤 것을 주고 그것에 대한 반응으로 그 신적인 존재가 자기의 소원을 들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지요. 그래서 어, 그들은 신께 기도를 할 때 뭔가 주문 같은 거를 외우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특별한 어떤 주문을 외우면은 하나님이 그들한테는, 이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지만 그들에게는 이제 신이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을 해 줄 것이다. 그리고 말을 많이 해야지 신이 그 정성을 보고 또 응답할 것이다. 그렇게 접근해 가지요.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기도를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과 거래하려고 하는 그런 기도, 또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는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며 가르쳐 주신 기도가 오늘 본문의 그 기도입니다. 근데 오늘은 그 기도 중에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한 구절을, 이 기도문을 가지고 은혜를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가 어, 응답되기 위해서는, 이것이 실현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지요. 그 뒤에, 뒤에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게 되는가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즉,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하나님 스스로에 의해서 거룩히 여김을 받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에 의해서, 나에 의해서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스스로 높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게 하나님께서 스스로 어떻게 하시면 되겠습니까? 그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그 영광을 우리에게 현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모든 사람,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들인지 모두 다 그 이름의 거룩하심에 자신을 낮출 수밖에 없지요. 그것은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내 눈 앞에서 핵폭탄이 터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한 반경 한 몇백 미터 앞에서 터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떻겠습니까? 그 찰나적인 순간에 우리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너무도 두렵겠지요. 그것이 터지는 순간 정말 찰나의 순간에 우리 몸은 녹아버리겠지요. 그 엄청난 고열에 의해서 우리 몸은 녹아버릴 것입니다. 그런 것을 알고 있는 우리가 그 핵폭탄이 지금 터진다라고 했을 때 심적으로 느끼는 그 공포감, 두려움이 어떻겠습니까? 어마어마하겠죠. 상상하기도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핵폭탄의 그 힘보다도, 그 능력보다도 더 크신 분이 하나님이시죠. 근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 눈앞에 현현하실 때 어떻겠습니까? 그 두려움과, 이제 그 두려움은 핵폭탄이 터질 때 느끼는 그 두려움과는 사뭇 다르겠죠. 이제 경외감도 느껴지면서 어, 그런 두려움이 밀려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호랑이를 우리가 눈앞에 마주했을 때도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사자도 그렇죠. 그 숫사자가 갈기를 곤추 세우고 우리 앞에 나타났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존재에게 느끼는 두려움과 하나님 앞에서 느껴지는 두려움은 좀 다르죠. 어떤 신학자는 그것을 누미노제라고 하는 두려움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단순히 두렵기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끌려 들어갈 듯한 그런 느낌도 드는 것. 무섭지만 가까이 가고 싶어하는 마음. 그런 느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습을 현현하실 때 성경에 기록되기는 아, 나는 이제 망했구나. 나는 이제 죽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되죠. 이사야가 하나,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을 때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을 때 이사야는 나는 이제 망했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그리고 에스겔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자 에스겔도 납작 엎드려 넘어질 수밖에 없었죠. 가장 유명한 하나님의 현현 앞에서 그 신체가 넘어지고 눈까지 멀어버리는 사건도 우리가 알고 있죠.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 영광 앞에서 사도 바울은 눈조차 뜰 수 없었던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 그 영광이 드러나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 하나님을 거룩히 여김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 스스로에 의해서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도록 하는 것은 너무도 쉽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영광의 현현을, 그 능력의 발현을 스스로 제한하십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그 거룩하심을 온전히 드러내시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 능력을 자기가 스스로 감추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문에 나온 대로 얼마든지 전능하신 그 능력을 사용하셔서 이름이 거룩히 여기, 여겨지도록 역사하실 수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세상, 세상 가운데 그 모습을 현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그 압도적인 능력, 위엄, 존엄, 영광 앞에서 로봇처럼, 어, 허수아비처럼, 어, 우리 자유의지를, 자유의지가 완전히 꺾인 상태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기 영광의 현현을 제한, 스스로 제한하신 것이죠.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제가 지금, 어, 드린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이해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유의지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원하시는구나. 이거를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발적으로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온전한 모습은 마지막 날에 가서야 볼 수 있지요. 그날이 오기 전까지 우리는 우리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의 눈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그 형상을, 그 영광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신앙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정의할 때 이렇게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신앙이란 우리가 믿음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그 폭을 넓혀가는 것이다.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이 더욱더 자라고 성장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모습을 더욱더 밝히 볼 수 있는 길을 걷는 것, 그것이 신앙 여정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땅에서 사는 것을 허락하신 것이고 우리의 삶의 목적과 의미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믿음을 키워나가는 것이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천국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지요.
천국에는, 하나님 나라는 물론 지금도 우리가 예수님께서 출발시키신 현재적 의미의 하나님 나라에서 살고 있지만 미래적 완성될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그런 믿음의 성장이 없으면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고도 우리가 쓰러지지 않을 만한 그런 믿음이 없다면 우린 천국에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겠지요? 그래서 천국에서 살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성장이 필요한 것이고 그것을 위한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키워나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통로는 대단히 다양하다는 것 또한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또 사도 바울이 또 모세가 또 아브라함이 또 성경에서 하나님을 만난 그런 사람들처럼 어떤 극적인 방법으로, 기적적인 방법으로 보는 것 이외의 방법도 대단히 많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믿음이 자라면 자랄수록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길은 대단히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도 우리의 믿음이 온전하다면 하나님이 이 예배를 주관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의 그 임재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 가운데 기도해야 되겠죠. 예배하기 전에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임하신, 이 예배를 주관하시는, 말씀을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하나님을 저희가 보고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 저의 마음이 부드러워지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민감하게 하나님의 그 임재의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이죠. 믿음의 눈으로 이 예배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저에게 역사하여 주옵시오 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그래서 예배 전에 꼭 필요한 것이죠. 그렇게 어, 우리가 간절히 나아갈 때 하나님의 임재는 더 깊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예배가 더 깊어질 수 있죠. 더 예배가 신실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보는 방법이 이 예배 가운데에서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뿐이겠습니까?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길은 너무나도 많이 열려 있습니다. 꼭 주일날 이 예배당에 와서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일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오히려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은 일주일에 한 번밖에 되지 않지요. 하지만 우리가 사실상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건 언제입니까? 주중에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 가정과 일터에서 또 우리가 쉴 때, 우리가 여가를 즐길 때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그 시간들이 우리에게 더 많이 주어지니까 그러지 않겠습니까? 저는 얼마 전에 작은, 정말 그 과정에서 손바닥만한 우리 예배당보다 더 작은 그런 그 소극장에 가서 어떤 청년들의 뮤지컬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 시설도 정말 열악하고 에어컨도 그렇게 잘 나오지도 않고 그 친구들이 이제 막 대학을 졸업한 친구들, 물론 이제 관련 학과를 졸업한 친구들이죠. 그래서 이제 자신들이 스스로 극본도 쓰고 또 음악도 준비하고 해서 이렇게 올리는 그런 뮤지컬을 봤습니다. 근데 어, 그런 완성된 우리가 유명한 뮤지컬 있지 않습니까? 뭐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라든지 또 맘마미아라든지 또 뭐 뮤지컬 캣츠 뭐 이런 큰 뭐 드림하인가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런 뮤지컬하고 비교하면은 정말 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열악하죠. 하지만 저는 그 젊은 청년들의 그 공연 속에서 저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하신 것을 저는 느낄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 청년들이 성실하게 자기들에게 주어진 그 환경 가운데, 그 상황 가운데 어찌됐든 뮤지컬이라고 하는 그 공연을 하기 위해서 어쨌든 성실하게, 그것이 화려하진 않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그런 공연은 아니라 하더라도 거기에 모든 사람들이 다 앉아도 그 객석은 한 스물다섯에서 서른 명 사이 정도밖에 앉을 수 없는 그런 객석입니다. 하지만 그 청년들은 그런 것에 굴하지 않고 자기에게 주어진 고-, 공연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묵묵히 성실하게 자기들이 해야 될 일을 해나가는 모습 속에서 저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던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자기에게 맡겨진 일이 다 있지요. 그 일을 성실히 임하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가 살아갔을 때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또한 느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기 위한 방법 두 번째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되는데, 그것은 우리에 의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그 기도는 우리의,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묵묵히 성실히 그것을 해 나갈 때, 그것이 화려하지 않다 하더라도, 그것이 세상에 큰 칭찬을 받는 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 일을 해 나갈 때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히 여김을 받으십니다. 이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크고 위대한 인간의 업적에 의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일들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런 거 하나도 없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시는 영광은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 성실히 우리가 삶의 모습을 보여나갈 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또 가장 거룩히 여김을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오늘 이 시간에 꼭 붙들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기도 많이 드리죠? 우리가 주 기도문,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 드릴 때 우리가 얼마나 많이 이 기도문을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까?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하는 기도, 이 기도를 드릴 때 이 사실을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거룩히 여기시는 방법 중에 가장 귀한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성실히 우리가 임할 때, 그런 일들을 우리가 최선을 다해 행해 나갈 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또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방법, 또 내가 바라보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죠. 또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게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우리가 또 받는 모습을 볼 수 있지만, 또 자연세계 속에서도 바라볼 수 있겠지요. 정말 떨어지는 낙엽 하나에서도, 봄이 되면 움터나오는 새싹 하나에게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영광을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눈이 넓혀져 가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그것이 신앙 여정이라고 했지요. 신앙이 깊어지고 믿음이 성장해 가면 갈수록 언제 어디서나 어느 곳에서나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갈 때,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항상 보며 살아갈 때 우리가 어떻습니까? 진정 행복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지요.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진정한 행복을 느끼는 삶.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언제 어디서나 항상 보면서 살아가지 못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길은 믿음에 있다라고 했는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눈이 다른 곳을 향하기 때문이겠죠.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우리가 다른 것을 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한번 자기 자신에게 지금 질문해 보십시오. 내가 마땅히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내가 놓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게 하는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 한번 자문해 보십시오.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날에 가장 하나님이 있어야 될 자리를 대신 차지하는 것은 돈이죠. 물질입니다. 인기입니다. 그렇죠? 에스엔에스에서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끌게 하는 것, 그런 것들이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여자들뿐만 아니라 남자들도 요새는 그렇죠. 외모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든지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지나치게 꾸미는 것, 이것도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를 대신 차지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를 차지하는 것들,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살펴보면 뭐 돈이라든지 인기라든지 권력이라든지 명예라든지 뭐 에스엔에스에서의 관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 봤을 때 그것의 근원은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있는 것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어떤 근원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자기가 인정받고 싶어 하는 마음이지요. 자아가 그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를 대신 차지하고 있는 것의 근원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대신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신앙적으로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그것을 우상이라고 부르죠. 즉 이제 정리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은 우상 숭배 때문입니다. 우상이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를 대신 차지하는 것이 우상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우상 숭배의 가장 근원적인 것은 어디에 있습니까? 자아에 있는 것이죠. 자기에게 있는 것. 내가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죽여가면 죽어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더 밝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지요. 그 자기 부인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이죠. 우상숭배를 걷어내는 길, 그게 자기 부인입니다. 내가 인정받고 싶어하자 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힘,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 길이 하나님의 영광을 향한 길이라는 것, 그것을 알고 항상 그것을 성찰하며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기를 부인하면 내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게 이제 이 부분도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하나 있는데, 천국에 가면 그러면 자기를 부인한 사람들이 이제 가득하겠죠. 그러면 천국에 있는 그 영혼 하나하나는 다 똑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개성이 상실된 상태에서 다 자기를 부인하고 획일적인 모습으로 과연 천국 백성들은 존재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나무에 씨앗이 땅에 떨어져 그것이 썩어야지만 나무가 씨앗이 자라고 열매를 맺듯이 우리 자아도 떨어져 죽어야지만, 자기 부인이 되어야지만 새롭게 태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진정 자기 부인을 한 사람은 진짜 자기만의 개성을 그때 가서야 제대로 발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은 그걸 모릅니다. 세상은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를 표현함으로써 자기 개성을 어떻게든지 나타내려고 하지요. 그런 방법은 하면 할수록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예술을 해보는 사람은, 예술을 하는 사람들은 아주 정확하게 느낍니다.
연기하는 사람들이 더 깊이 느낄 수 있죠. 연기하는 사람들이 만약에 무대에 서서 내가 연기를 잘해야지, 다른 사람들한테 잘 보여야지, 그런 의지를 가지고 그런 의도를 가지고 연기를 해보십시오. 연기가 잘 안 됩니다. 몸이 굳지요. 자기를 진짜 표현하지 못합니다. 진짜 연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진짜 제대로 된 자기 개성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그런 걸 다 잊어버려야 되죠. 자기가 자기를 잊어버려야지. 내가 보이는, 내가 남에게 보이는 나를 잊어버려야지 진짜로 나를 표현할 수 있게 되지요. 진정한 예술적 어떤 공연을 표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예술가들이라면 다 상식으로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도 자기 부인은 필요합니다. 우리가 자기 부인을 통해서 얻게 되는 것은 그토록 엄청난 것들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나의 나됨을, 나의 개성을 진짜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도 그 길에 있다라고 하는 것. 오늘 우리 이 예배를 드리는 청년 중에는 예술계에 종사하는 청년들이 몇 있죠. 그런 청년들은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예술을 통해서도 또 자기가 종사하는 직업을 통해서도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의 눈을 우리가 성장시켜 나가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해 달라고 성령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하는 그런 삶을, 그런 믿음의 길을 우리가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옴을 저희가 매일 기도하며 저희가 살아갑니다. 하나님, 정말 그 하나님의 그 영광을, 그 거룩하심을 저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저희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자기 부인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밝히 바라볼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 능력으로 우리 앞에 현현하셨을 때 그 하나님의 현현된 그 영광을 저희가 믿음의 눈으로 밝히 볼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